확신이 쑤셔. 비 오려나?
택배요.
그게 뭐야? 수박! 왠지 모르겠지만 미션이 있어요. 수박을 해체해달래요. 일단 해체해볼까요? 음, 고단한 작업이었습니다. 수박 해체가 끝났어요. 얼마나 걸렸어요?
한 칠, 팔 분 걸렸어요.
칠, 팔 분? 아, 오래 걸리네 생각보다.
그러면은
거봐, 오늘이가 아니죠? 뭐예요? 대상 냉동수박 과즙. 아니, 이렇게 편리한 상품이 있는데도 저를 이렇게 고생을 시키셨어요. 나쁜 제작진들. <laughs> 여러분들 그럴싸한 크기의 수박 한 통 시중에서 구입을 하시려면요, 아무리 저렴해도 만 원 정도는 들이셔야 하잖아요. 그런데 이게 언제나 또 맛있느냐? 아니거든요. 신선도, 맛 이런 것들은 껍질을 열어보기 전까지는 또 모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복불복이잖아요. 그런데 이 대상 냉동수박 과즙은요, 원래 유명 프랜차이즈로만 납품이 되던 그런 상품입니다. 믿음직하죠. 이제 빅커피에서도 만나보실 수가 있게 됐어요. 물 한 방울 넣지 않은 백 퍼센트 수박 그대로 초고압으로 착즙을 해서 급속 냉동을 했기 때문에 신선도, 영양소, 맛도 수박 고유의 맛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데요. 아까 보셨죠, 여러분들? 제가 생수박 썰 때 그 고생하는 모습들, 들인 시간들, 보관 방법, 그리고 이렇게 나오는 쓰레기까지 처리하기 너무 번거롭잖아요. 그리고 또 단가 문제로 쉽게 시작할 수가 없으셨던 부분이 있으시다면 이제 이 제품으로 부담 없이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 수박 주스 만드는 방법이요, 굉장히 간단합니다. 이 냉동 제품을요, 그대로 해동을 하세요. 따르시기만 하면 되는 그런 상품이 되겠습니다. 이 한 팩이면 한 잔에 백오십 그램 정도로 레시피를 잡으면 여섯 잔 정도 나오는 분량이거든요. 어, 심플 시럽을 사용하셔서 당도를 조금 조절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레몬즙이나 라임즙 이용하셔서 상큼함을 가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맛봐야겠죠? 얼마나 리얼 수박과 같은지 맛보러 가볼게요. 오, 수박 냄새. 음. 어, 색도 그냥 수박 주스 색인데요? 음. 인위적이거나 한 색상이 아니에요. 먹어볼게요.
오! 맛있어요! 리얼 수박! 응? 모르겠는데 전혀 냉동 제품인지? 잘 익은 달달한 수박 있잖아요. 그걸로 만든 엄청나게 맛있는 수박 주스를 먹는 기분? 저 이거 쓸래요, 저라면. 음. 음. 그런 건 있다. 살얼음 꼈을 때 녹는 과정에서 제가 그 상태로 먹었을 때보다 완전히 이렇게 해동되고 나서 먹으니까 훨씬 더 달고 진한 수박의 맛이 느껴져요. 어, 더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냥 진짜 백 퍼센트 리얼 수박입니다. 맛있는. 여름철 메뉴로 빠져서는 안 되는 수박 주스. 아직도 힘들게 수박 썰고 계세요? 이제 그만 힘들어하시고 올여름은 대상 냉동 수박 과즙 하세요.